어, 형님 hi요.
아, 백삼십 점 됐어.
해가 뛰어봐야 내 손바닥 아니지.
씨발이야, 이거.
아, 형님 백 개 나이다.
갱모띠 좋다.
들어온다.
건승하쇼.
아, 감사합니다.
반짝이 그리고 총! 이제 다 죽.
저 종학이네. 종학이랑 예언이. Bottom 존나 보겠다.
누가 종학이야?
저 쇼메이커.
때론 옳은 일을 위해 잔인해야 할 필요도 있지.
저 짭이야. 이 새끼 바, bottom 팔 것 같거든? 이레벨 상황 봐서 랜턴 까? 맞네. 개새끼.
미친놈. 또라이인가, 진짜로?
역시, 역시 맞죠? 종학이 개새끼? 어.
해라, 해라.
끝장내주지. 별 수호자 출동! 꼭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뒤졌다. 이 씨발 새끼. 죽여.
아유,
뭐하는 새끼지?
악감정은 없어.
야, 쟤 비전 없어.
난 성실한 임무를 맡았을 뿐.
쟤 비전 없어. 비전 없어.
안 돼.
쟤 쿨 존나 길어.
아, 이거 쓸 때 쓸걸. 아, 돌잔치 또 딴 라인 걸렸네. 아.
오해들 하지 말라고.
아, 근데 저 새끼 top 가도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하네.
미안, 수호단장이 시키더라고.
이거 bottom 백타 온다. 그치?
이지열 살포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가비. 아, 이게 평타가 저기서 터지네.
아, 진짜 무난하게만 갔으면 좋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좀 무난하게를 못 가.
쉬게 해줄까?
이거 텔포? 이지열 텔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수호자라서 너무 좋아.
이거 태잔병이가 보여주나?
마리 멘탈 터졌다. 이거 이모 죽다.
랜턴, 랜턴, 랜턴.
풀, 풀.
아, 랜턴 빨리 까야지. 거기서 쿨을 쓰냐.
아우. 아니, 씨발, 카밀이 내 화면엔 안 보이. 그리고 알리사 플래시 더블큐 했잖아. 그럼,
아, 진짜 미드 씨발 새끼 저거.
아니, 별 수호자는 왜 꼭 착한 일만 해야 돼? 어?
아니, 형 뭐 인베 때 풀 빠졌었어?
어.
몰랐는데, 나는?
아, 팀은 왜 이래? 개새끼 육 렙 찍고 온다. 피관리해.
내 별빛 공격을 받아라! 아무리 말라.
한 줄 알았지? 뭐야, 이건 뭐야?
뭐야.
<coughs> 아, 쟨 왜 저래? 아니, 씨발, 사방이 적이네. 우리 팀도 적, 상대방도 적. 야, 올라가봐, 올라가봐. 저거 자꾸 핑 찍는데?
질리언 구인했는데?
아니.
아, 씨발, 이거 뭐야. 아니, 질리언 어떻게 사 대 쓰레 이 개새끼들 진짜로, 아.
푹 쉬게 해줄까?
봐봐! 끌어!
내
끌어! 더블유 맞췄어! 끌어! 누구 팀이야! 개새끼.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 씨발, 씨에스가 어떻게 이, 이 세대 차이가 나냐고, 이 개새끼.
가봤다.
나의
그래! 조져! 씨발, bottom! 이거 빨리 밀고, 뭐 하자. 안 되겠다.
엄마, 이 대포 먹으려고 할 거거든?
아, 야, 비켜봐.
어, 알아.
날
아, 씨발, 이게 맞아?
그치야, 더블유 맞추면, 그래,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트록스 온다.
내려온다, 아트.
왜 꼭 이게 뭐해?
아니, 소드아트, 씨발, 씨에스 이십사 마리인데?
그니까 저 새끼 이상하다니까. 사람 새끼 아니, 아니, 애초에. 부패 물약 시작하는 아, 질리언이 어딨어? 씨발, 뭐 라인전 할 거야?
식으로 나오면 손에
성장이 어딨어? 안 갔는데? 못 갔는데? 어, 성장이 뒤졌는데? 오케이.
야, 이즈 왔는데, 이즈?
그래, 아트록스 왔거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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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미안할 뻔했지 뭐야.
야, 이즈리얼 있어. 천천히. 나 분야 있어.
야, 혼자 다 몰아줘. 야, 돈 빨리 나오고.
아, 종학이 아까 삼거리 여기서 뻘짓 해준 게 개나이스다. 돈 존나 많이 벌었어. 종학이는 걸어다니는 제압길이야. 기모띠야, 기모띠.
아, 나 죽였다. 아, 알리스타 마법 썼는데.
아니, 대체 이 새끼는 시야를 막 잡지?
뭐? 네 총은 말할 줄 몰라.
아, 미안. 아, 이거 놓치면 큰일 났다. 내가 안 죽어야 되는데. 나 좋냐? 나 좋냐? 지렸다리?
아, 쉽다!
다 했다.
종학아!
오른 왼쪽으로 빼.
그리고 총! 이제 다 죽었어. 널 없애버리는 내 임무라고 말이야.
싸우는.
일어나.
와, 형 왜 이렇게 불안하지? 전판, 전판 데자뷰인 줄 알았어. 그 아플래시 좀 이상한데?
아니, 나, 아니, 나 조냐도 있었어.
별 수호자는 왜 꼭 착한 일만 해야 돼?
그래서 한 거야.
어?
오, 이분은 좀 하네.
미안할 뻔했 뭐야?
싸운다.
뭐? 네 총은 말할 줄 몰라?
네.
아니, 이거, 아, 카멜 올라가는 법 쳤는데. 어?
<laughs> 이지를 존나 타가지고, 씨발 피할 수가.
마법을 새 장난감이네.
아, 한 이십팔 분 템 지금 다 떴네요.
근데 그것도 형이 좀 말해줘야 돼. 나 템 안 나왔다고. 길 안 나온다고 말해야 되는데.
뭐라고? 아, 난 죽으면 현상금 얼마일까? 한 천 원 될 것 같은데. 빨리 녹아.
아, 씨. 불쌍한만.
아, 종학이 방 한번 가볼까요? 종학이 방 한번
한 판만 더 하고 자자.
가볼까요?
너무 배고프다.
아니, 잔다고? 지금 이 실력에?
응. 어?
나있다.
동항이 맨날 노래 틀고 현대차.
종학이 하위.
갱제형 hi.
잘 좀 하자. 하위.
아니, 갱제형 왜 이렇게 적팀 가면 왜 이렇게 잘해? 아씨, 징크스 밴해야겠다.
자, 가립니다.